모두 모두 모여서 사랑 나눠요. 예예 성모님의 망토 아래 우리 모여요. 따스한 품 안에 힘을 얻어요. 우는 친구들 웃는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서 사랑 나눠요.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 친구들과 함께 미사를 못 드린 지도 시간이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신부님이 친구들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새로운 방법으로 친구들이 가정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착하게 그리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게 바로 청소년 챌린지. 우리 성당 청소년들 한 20명 되는데 초등부, 중고등부 친구들 함께 이 도전을 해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무엇이냐? 청소년 챌린지 1번. 1번은 가족과 함께 저녁기도 3번 바치기. 엄마나 아빠, 또 우리 친구들 중에는 부모님이 성당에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엄마나 아빠 중에 한 분, 그리고 우리 형제들 함께 모여서 저녁 기도를 3번 바치면 되겠어요. 9월 10일 목요일까지니까 시간은 많이 있죠. 그 중에 3일을 택해서 가족들이 함께 저녁 기도를 바치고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주일이 끼어 있으니까 주일 미사 한번 참례하기. 평화방송이나 유튜브를 보면 주일 미사를 하기 때문에 엄마에게 물어보면 알려주실 거예요. 그때 우리 친구들이 엄마와 함께 텔레비전 또는 스마트폰 함께 보면서 주일 미사를 참례하는 사진을 하나 찍어서 저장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아주 의미 있는 일이에요. 엄마들이 친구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기도 하지만 집안일을 혼자서 하려면 많이 힘들죠. 그러니까 부모님 도와서 설거지하기 한 번. 형제들이 많은 친구들은 각각 한 번씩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증거 사진들을 찍어 놓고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참여 방법, 엄마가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미션에 함께 하고 있는 그 사진들을 잘 찍어둔 거 있죠. 그 사진들을 어디다가 보내냐면 선암동 성당 카카오 채널에 댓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카카오톡 찾기에서 선암동 성당이라고 치면 우리 성당 카카오 채널이 나옵니다. 거기에 채널 추가에 가운데에 있는 채널 추가를 눌러주시면 신부님이 올려놓은 여러 가지 자료들을 계속 볼 수 있거든요. 그 가운데에 홈으로 들어가면 챌린지 댓글 참여라고 써놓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댓글로 우리 친구들의 한 내용을 올려주면 되는데, 가족 대표 학생 이름, 그리고 미션 수행 내용과 언제 했는지 그 시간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9월 10일 목요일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함께 하면요, 신부님이 선물을 준비했는데 선물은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치킨과 콜라를 신부님이 가정에 보내줄 거예요. 부모님과 함께 맛있게 나눠 먹을 수 있겠지요. 신부님이 성당에서 우리 친구들 얼굴을 보기는 좀 쉽지 않지만 가정 안에서 이렇게 즐겁고 기쁘게 신앙생활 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가길 바래요. 안녕.
모여서 사랑 나눠요. 예예 성모님의 망토 아래 우리 모여요. 따스한 품 안에 힘을 얻어요. 아파하는 친구들, 행복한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서 사랑 나눠요. 예예 성모님의 망토 아래 우리 모여요. 따스한 품 안에 힘을 얻어요. 은총 가득 엄마, 위로 가득 엄마, 우리 우리 위해서 빌어주세요. 우리 우리 위해서 빌어주세요. 우리 우리 위해서 빌어주세요.